안녕하세요. 부산 휴대폰 성지 폰사자입니다. 오늘은 폰사자 시세표에서 제조사별 인기 많은 모델들 정확한 가격 알아보는 방법과 오늘 기준 시세표에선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최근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 아이폰 17 기본형 모델이 120Hz 지원에 카메라 성능까지 좋다는 후기가 많아지면서 많은 유튜브에서도 프로라인보다 기본형을 추천하는데요. 가격을 보자면 오늘 기준으로 통신사별 가격대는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가격은 현금 완납 기준입니다. 시세표 자세히 보는 법은 폰사자 유튜브를 참조해주시면 좀 더 자세히 알 수 있겠죠? 최근에 저도 저희 어머니 폰을 이걸로 바꿔드렸는데 너무 가벼워서 평소 손목이 좋지 않으시던 어머니에게도 부담이 덜해서 만족하시더라고요. 다음은 올해 최고의 충격과 감탄이 나온 모델이죠. 폴드7입니다. 진짜 외계인을 고문해서 만들었다라는 얘기가 나온 모델이죠. 무게는 두말 할 필요도 없이 가볍고 두께가 말이 안 됩니다. 접었을 때 웬만한 플래그십 모델이랑 비슷한 두께로 빠져있고 힌지 부분도 정말 많이 개선이 되었죠. 삼성의 기술력의 끝판왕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오늘의 시세표와 인기 플래그십 모델들의 성능과 가격을 알아봤는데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다양한 모델에 대한 설명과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배너 번호로 전화 주시면 자세히 친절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폰사자였습니다.